주방 싱크대 스트레이너는 꽃 패턴으로 완벽하게 디자인되어 주방이 귀엽고 예쁜 집, 엄마에게 딱 맞습니다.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질 것입니다. 주방 싱크대 바구니는 실리콘과 플라스틱을 하이 퀄리티로 제작되었습니다. 플라스틱 재질은 더 나은 청소를 위해 음식 찌꺼기가 달라붙지 않습니다. 부엌 싱크대에 잘 놓고 중앙 기둥을 집어 꺼냅니다. 부드러운 실리콘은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뒤집습니다. 중앙에 포스트가 있어 필요한 경우 쉽게 잡거나 제거할 수 있는 스트레이너를 허용합니다. 아름다운 색상. 중앙에 작은 줄기를 집어들고 음식 쓰레기 및 기타 장애물을 쉽게 제거하고 따뜻한 비눗물로 씻을 수 있습니다. 주방, 욕실 및 유틸리티 싱크대, 욕조 및 샤워에 적합합니다.